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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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입니다. Bite. 그렇지. 포크선장입니다. 오늘도 여기 일산지 해수욕장 앞에 있는 해타운 앞에 해변가에 나왔습니다. 항상 자리는 3, 3번, 최소 10번은 다녀야 제자리가 됩니다. 자, 오늘 로드는 732 UL대 2일 2000번 소형릴에 1.5g jig head 2인치 웜을 달았습니다. 제가 포인트를 찾을 테니 형님들은 오셔서 낚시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새물입니다. 어제 왔을 때 고기가 좀 나왔으니까 오늘까지 탐색을 한번 해보고 다른 자리도 찾아서 제가 울산에 있는 동안 울산 포인트를 많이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낚시하러 가보시죠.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붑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캐스팅 비거리가 아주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고기는 언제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이 자리에 고기가 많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심도 얼마 안 되는 이곳에 좋은 녀석들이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이 어제보다 조금 덜 빠졌습니다. 오늘은 조금 빨리 왔거든요. 일단 저녁 7시 25분입니다. 바이트. 그렇지. 봐요, 봐요. 자, 하, 놓칠 뻔했지. 아야, 아프다. 자, 첫수 던지자마자 이 얕은 여밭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첫 볼락입니다. 잡았습니다. 던지자마자 첫 수가 시작되는 이런 포인트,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만들고 있으니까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포인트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잡고 가시되 쓰레기가 없습니다. 오셔서 잡고 가시되 쓰레기는 꼭 챙겨 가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포인트를 알려드려도 쓰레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낚시가 금지되는 일이 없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타 1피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반응은 좋으니까 한번 오늘은 어떻게 물어줄지, 리트리브에 물어줄지. 바이트. 와하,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지금 리트리브 액션에 사이즈 괜찮은 볼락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20 남짓 되겠습니다. 20cm 정도 되는 사이즈 좋은 볼락입니다. 꽉 차지 않습니까? 손맛 좋습니다. 지금 던지고 리트리브 액션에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자, 오늘도 울산에서 재밌는 낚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2타 1피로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자, 이거는 1타 1피죠. 지금 바이트입니다. 여러분도 오셔서 재밌게 잡으시고 즐기다 가십시오. 자, 이 녀석도 한 18에서 19cm 나오는 볼락입니다. 자, 이런 낮은 20cm는 충분히 되겠네요. 자, 사이즈 좋은 볼락입니다. 이렇게 파도가 치고 바람이 조금 불어줘야 고기들이 예민함이 좀 사라집니다. 집어등도 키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포인트는 앞에 보면 가로등도 켜져 있고 불이 워낙 밝기 때문에 집어등을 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고 날려도 나올 고기들은 나와줍니다. 폴링에 틈틈 때려주네요. 1타 1피로 지금 입질을 합니다. 아이고, 바이트. 아, 던지면 바이트다. 아, 드래금 좋습니다. 야하, 이렇게 라이트하게 즐기는 볼락 낚시입니다. 하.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주차하고 1분 거리에, 1분이 뭡니까? 주차하고 30초 만에 도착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울산에서 만난 청볼락입니다. 청볼락. 자, 또 바이트. 던지자마자 막 물고 잽니다. 진짜 1타 1피로 나와줍니다. 자, 사이즈도 다 18, 19, 20, 거의 20 넘는 개체들이 이런 얕은 여밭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 이 포인트는 증명이 됐습니다. 증명이 된 포인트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잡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포크.
자, 무편집으로 이렇게 딱 또 1타 1피로 딱 나오면 참 좋은데. 그렇지, 맞죠? 사이즈 괜찮다. 와, 1타 1피 아닙니까 진짜. 뭐 갈무리하고 던지니까 바로 볼락이 올라옵니다. 또 22, 3이 되는 그런 볼락입니다. 영롱한 볼락 좋습니다. 바이트. 자, 2분 만에 이렇게 볼락이 3마리째, 아이고 앞에 와서 털렸네요. 자, <laughs> 이렇게 고기가 잘 나옵니다. 자, 오늘 포인트 하나는 확실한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바이트. 그렇죠. 자, 고기가 개체수가 많이 붙어있는 포인트입니다. 노을도 한 대씩 맞아가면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자, 울산 볼락 이렇게 잘 나옵니다. 어서 찾아오십시오. 낚시 시작 채 얼마 되지가 않았습니다. 7시 37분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넣으면 나온다는 수준이거든요. 넣으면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넣으면 나온다. 재밌는 볼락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바이트. 뭐 말하기가 무섭습니다 이제는. 와, 전갱이다. 이번에는 전갱이 새끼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콩갱아 가라. 자, 이렇게 몽돌밭에 볼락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포인트는 꼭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바이트 봤죠? 던지면 나옵니다. 던지면 나와. 볼락이 아닌 것 같은데 뭐고 전갱이제. 그럴 줄 알았다. 자, 볼락과 전갱이 뭐 두루두루 나옵니다. 우와, 와, 노을 맞았다 씨. 전갱이 말고 볼락 없나?
아, 어제 찍은 영상도 빨리 편집을 해서 올려드려야 잡으러 오실 건데 몸이 많이 지칩니다. 파이터 톱! 와, 무슨 볼락이. <laughs> 자, 손가락이 20, 18, 18, 19 정도 되겠네요. 18, 19. 자, 이런 멋진 녀석들이 많이 숨어 있네요. 던질지 굳이 안 쓰셔도 충분히 발 앞에서도 고기가 나옵니다. 뭐 멀리 던져봐야 20m, 30m겠죠. 그 안쪽에서 나오니까 가볍게 1.5g으로 리트리브만 하셔도 고기가 덥석 덥석 물어줍니다. 아따, 숏 바이트. 아, 세 번이나 때렸습니다. 세 번. 세 번을 때렸는데 못 잡았다는 것은 제가 실력이 없다는 겁니다. 실력 없는 포크선장 가자! 우와, 그러지 마라. 바이트! 던지면 바이트다. 볼락이다. 자, 또 이쁜 볼락 녀석들이 이렇게 그냥 던지면 물어줍니다. 이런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찾았으니 여러분들도 쓰레기만 버리지 말고 잡으십시오. 자, 구독. 자, 진짜 제가 보면서 아, 여기 고기가 있겠다, 위성지도를 보고 이런 자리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제 영상의 취지가 되면 안 되는데 그래도 많이 잡으십시오. 볼락낚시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렵고 항상 모든 낚시가 그렇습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렵습니다. 쉽게 뭐 줄 합사 그냥 뭐 쇼크리더 끝입니다. 지그헤드 끝입니다. 뭐 있습니까? 겨울 깊은 밤에 뭘 할 겁니까? 볼락낚시나 해야지. 남들이 안 올린 자리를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셔서 잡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자, 포크 선장입니다. 이제 포인트는 확실해졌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잡으실 일만 남았습니다. 항상 쓰레기는 버리고 가지 마시고 항상 내가 흘린 거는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잠깐 동안 한 열 몇 마리 잡은 것 같네요. 사이즈는 뭐 22, 3, 그리고 뭐 18cm 뭐 그 정도 나오는 녀석들로 몇 마리 잡았습니다. 자, 오늘 이제 포인트가 뭐 완벽하게 됐으니까 다음 포인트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어제 무리하고 오늘도 무리하면 내일 일을 못하니까 빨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볼락을 잡으러 오십시오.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